사내 카페가 입점됐습니다.
회사 분위기 자체가 바뀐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으로 인해서 버스 노선이 생겨서 잠이 좀 부족한데 쪽잠도 잘 수 있고 편하게 쉬면서 왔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지금 이제 보이시는 게 저희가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을 통해서 설치한 실링팬입니다. 여기는 저희 회사의 물류 창고 2층입니다. 작년에 무더위와 거의 뭐 사투를 벌이듯 업무를 해왔다면은 올해 이제 실링팬을 설치하고부터는 공기 순환 자체가 또 다르다 보니까 능률에 크게 향상이 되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실링팬이 없었고 공업용 선풍기 가지고 이거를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 이번 연도 이거 생기고 나서부터 솔직히 말하면 이제 이 실링팬 아래에 있으면 확실히 시원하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작업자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실링팬 설치뿐만 아니라 인력 부족이 항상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을 통해 인원 충원에도 도움을 받았습니다. 제일 좀 눈에 띄게 향상된 복지라고 해도 될 건데 사내 카페가 입점됐습니다. 저희 사내 카페 해피 라운지입니다. 밖에 차를 타고 나가야 했었는데 언제든지 편하게 내려와서 커피 한잔 할 수 있고,
생기기 전에는 사실 입구 들어오면은 좀 삭막한 <laughs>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알록달록한 소파들도 있고 커피도 자유롭게 마실 수 있으니까 회사 분위기 자체가 밝게 바뀐 것 같아요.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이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인재 채용 확보, 그들을 어떻게 안착시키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은 직원 채용과 복지 개선을 동시에 추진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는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선박용품 물류업이다 보니까 1유형에만 해당이 되고요. 2유형은 1년간 지원되는 금액은 동일한데 다만 차이점이 근로자한테도 지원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다른 기업 인사 담당자님께서는 만약에 해당이 되신다면 적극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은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든든한 파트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동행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회사와 직원이 한 목표를 가지고 같이 이제 나아가야 되는 데 있어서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